자, 우리 산마늘은 어, 두 가지가 있는 걸 아시죠? 한 가지는 오대산종, 그거는 해발 칠백 이하로 내려오면 안 된다라고 합니다. 자생지가 없다라고 돼 있는데 해발 백오십에도 자생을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게 왜 우리 그 어르신들 왜 계곡에 가보면 왜 얼음골이라 시원한 바람 나오는 골짜기 있죠? 거기는 잘 돼. 그리고 자생을 해요. 근데 그 더운 지역에는 고랭지에서는 그, 그 칠백 이하로 내려오면 밭에다 심어도 다 죽어요. 황차광을 해도 죽고, 아주 오대산종은 까탈스러워요. 그냥 까칠한 놈이야 좀. 그래서 토양도 많이 가리고, 어, 환경도 많이 따지고. 그러나 이 우리가 이제 지금 우리 양양군이나 우리 홍천군에 주로 많이 하는 광역 울릉도 종은 어, 전국 어디서나 다 가능해요. 그러나 그 고온, 어, 최고 잘 크는 온도가 십팔 도, 이십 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즘같이 어, 갑자기 낮에는 막 이십이 도, 이십오 도 막 올라가고, 하우스 같은 경우 막 안 열어놓으면 다 삶아버려요. 그래서 하루에 다 죽이는 어, 그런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어, 두 가지가 있는 중에 지금 어, 일본, 중국, 몽골, 시베리아에 있는 게 전부 다 오대산종, 고냉지에서 자생하는 오대산종입니다. 잎이 갸름하고 어, 마늘향이 짙고 어, 고냉지 그 오대산종 산마늘이고요. 그 유일하게 우리나라의 그 울릉도의 울릉도종이라고 그러죠. 광역종이라고 합니다. 이, 이것은 어, 그 우리나라의 그 중국이나 몽고 쪽에 있는 거랑 좀 다른 종입니다. 그래서 어, 울릉도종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면 잎이 완전히 다르죠. 잎, 잎 자체가. 아, 잎이 울릉도종은 넓고요. 그 다음에 오대산종은 갸름하죠. 제가 오대산종을 좀 안 뜯어왔는데, 아, 여기가 울릉도종이에요. 근데 걸음을 세게 하면 올라오면서 손바닥만 해지죠. 쫙 펴지면 벌써 호박잎만 해지죠. 아, 걸음을 너무 많이 하셔서 그래요. 근데 이제 어, 우리가 그 파는 방법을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포장하는 방법을 잘 알아야 돼요. 제가 그 좀 설명을 드릴게요. 소비자들은 요런 걸 원해요. 싸서 한 입에 쏙 들어가는 거. 근데 이거 넓은 거. 제가 그걸 좀 안 뜯어봤는데 요렇게 포장을 하세요. 넓은 거는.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다 담을 때 밑에도 밑으로 이게 들어가게. 이게 이렇게 컸던 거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들어가게. 그리고 위에 덮을 때는 이렇게. 왜 그런지 아세요? 이렇게 하면 배기 싫어요. 시각적으로. 시각적으로 배기 싫은 거예요. 이거를 사는 사람들이 중개 사고 도매 사고 경매할 때 뚜껑만 열잖아요. 다 일일이 펴보진 않잖아요. 저 박스를 딱 따서 딱 봤을 때 시각적으로 좋아야 가격을 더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대고 말고 이렇게 포장을 해놓으면 담았을 때 배기 싫잖아요. 시각적으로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담을 때 요거만 한 번만 요렇게 해서 끝을 가지런히 맞추세요. 맞춰서 그대로 담으면 똑같아 보이잖아요. 가격 차이가 여기에서 몇천 원 차이가 나는 거야. 담을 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담을 때. 그리고 여러분들 그 엄나무순 올해 다 채취해 보셨죠?
네.
아주 문제가 심각해.
여러분들 이제 가서 실험들 해보세요. 여러분들 엄나무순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서 약간 퍼들어지려고 할 때가 제일 비싸게 받죠?
예, 예.
예. 그거 하고 이파리가 퍼들어진 거하고 잎이 조금 더 바람이 불어서 쭉 올라와서 확 퍼들어진 거하고 저울에 달아보세요. 그럼 차이 안 나요.
아.
여러분들 이게 퍼들어지면 그램이 더 나갈 것 같죠?
예, 마음속에
안 나가요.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그 따는 방법을 그거 신경 써서 이게 퍼들어지기 전에 따면 키로에 이만 원을 받는데 잎이 퍼들어짐과 동시에 구천 원대로 뚝 떨어져 버려요.
육천 원까지 사천 원까지 했어요.
그리고 이게 줄기가 길게 노출이 되니까 안 사.
예. 예. 아니, 잎이 퍼지면 안 사요.
그러니까 잎이 퍼들어지고 줄기가 이렇게 노플노플하니까 안 사. 어? 전번에 이 법술이랑 저기 그 저 서강농협 그 뒤에 마을, 예, 상평이랑 해달라 그래서 동, 아니 동생하고 넘어왔어요.
예, 상평. 거기 많이 해요. 예.
제가 그림이 있어요. 이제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서울에서는 저 일 킬로그램를 해도 많은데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아이스박스에다가 선별 포장이라도 잘했으면 몰라.
예. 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박스 두
크고 작고 그냥 범벅을 하고 갖다 놓고 어떤 사람은 단을 딱 쳐서 물에다 다 담궈서 무게 많이 나가라고 담궈서, 아니 그러니까 담궈서 단을 묶어 놓은 거야.
예. 아, 그게 힘들어서 그래요.
저온 저장고라도 넣어놨으면 다행이야. 시들을 끈다고 그거를 저기 이렇게 그늘 된 데다 갖다 담궈놓고 있다가 나중에 저장고 놓으니까 어떻게 단 쳐놓은데 이 엄나무가 열이 많잖아요.
예.
가운데 다 떠버린 거예요.
다 떠요.
응?
누렇게 떠요.
그걸 포장해서 보내니 그걸 가서 산 사람이 전화가 안 오겠냐고요.
그건 아니죠. 그건 안 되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물건을 제대로 포장을 해서 하게 되면 이만 원을 받고 만 팔천 원을 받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포장하는 거에 따라서 요만하면 요만한 거 따로, 입이 약간 퍼들어질 만한 거는 그 퍼들어진 거고 약간 퍼들어진 거는 B급으로 해서 따로, 입이 쭉 퍼진 거 따로.
맞아요.
그러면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짜리, 구천 원짜리 따로따로 받을 거 아니에요. 이걸 다 섞어 놓으니까 그냥 구천 원이야, 몰아서. 그거 왜 그렇게 하냐고요. 기껏 고생을 해갖고 일 년 내내 고생을 해갖고 쓰레기 값을 받는 거야. 명이도 마찬가지야. 재작년에도 그렇고 명이를 팔아달 그러면 채취를 하세요. 한관식 했는데 어떻게 했느냐.
막 이렇게 섞어가지고 그냥 따서 그냥 봉다리다가 가고 놓고 그냥 막 넣어서 그냥 어디 묵나물 하듯이 그냥 해서 위에 꽉 점매갖고 꽉꽉 눌러서 봉다리나 큰 거에다 했으면 괜찮아. 이거, 이것도 열이 많은 작물인데 그렇게 해갖고 저 혼자 담궈도 예냉 매겠다고 해서 그걸 팔아달라는 거예요. 한 관씩 그걸 작업을 해서. 참 한심한 거예요. 그리고 또 저 구룡령 밑에 있는 분, 그분은 이게 귀농하신 분인데 그분은 작업하라니까 또 크면 안 산다고 아주 요만한 것만 골라. 이건 품값도 안 나오잖아. 우리 이렇게 뜯어도 품값이 안 나오는데, 에? 이거보다 작은 걸 갖다 다 그냥 또 본인들이 못하니까 동네 어머님들 시켜서 한꺼번에 크고 작고 없이 그냥 큰 거 작은 거 몰아서 그냥 다 짓뜯은 거예요. 그러니 이거를 도매물류 시장이든 뭐 어디 납품을 하든 간에 우리 걸 팔아주는 사람이 이거를 저희들은 지금 전부 다 어떻게 작업을 하고 있냐면 이거 채취할 때 간단해요. 잎 딸 때. 이거 딱 따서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따서. 에? 이렇게 해서 이거 해갖고 아 옆으로 착착착착 하면 이거 얼마나 보기 좋아요. 바구니에다 담아서 비닐을 씌워갖고 착착착 담아서 그냥 저온에 담궈 놓으면 이걸 뒤죽박죽 앞뒤도 없이 그냥 한 움큼씩 이쪽으로 놓고 이쪽으로 놓고 그러니까 이게 잎을 다 찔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이 좋은 물건을 갖다가 포장을 하면서 잘못하고 어? 기껏 고생해서 쓰레기값 받고 납품 못한다니까 어떻게 하냐는 거야. 그걸 내가 어떻게 해 그러면. 내가 날 보고 선별 좀 해달라. 내가 할 일이 없어 그걸 하고 앉았게. 내가 장사꾼이 아니잖아요. 나도 동생한테 나도 운반비를 주고 그날 내가 서울 올려보면 그 다음날 아침 되면 경매가가 얼마 나온지 쭉 나오잖아요. 지가 형한테 거짓말 못 하잖아요. 뭐 내, 내, 내 통장으로 돈 들어오는데 거짓말 못 하잖아. 지는 운반비만 막 갖다 주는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건 선생님이 전번에 그래. 아, 회장님, 우리 양양 사람들이요 말 안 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근데 아유, 우리 군도 똑같거든요. 우리 군도 똑같아요. 이렇게 교육을 해서 하면 어떤 사람들은 잘해. 근데 이걸 작업을 해서 이게 다시 해갖고 오라고 그러잖아요. 니한테 안 하면 되지. 그리고 또 한 일주일 있다가 못 팔면 또 와. 그래서 이제 그때는 다 잘라갖고 정리해갖고 와.
내가 뭐, 내가 갖고 오라 그랬어. 팔아, 팔아서 같이 더불어서 같이 팔자. 그 얘기지. 이게 규모화가 돼야 벤더들이고요, 도매사, 중개사들이 전화를 합니다. 회장님, 일 톤만 해주세요. 이 톤만 해. 왜? 규격화되고 깔끔하고 최고 상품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뒤죽박 가락동 한번 가보세요. 박스에 보면 저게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혀서 넣어. 그건 쓰레기값이고. 그래서 이 규격화하기 위해서 이거를 제가 이 만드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 요 명이 요거 저게 요게 백이십오 그램 들어가거든요. 요게 이백 그램에서 백오십 들어가요. 근데 이백오십 그램에 여러분들 이마트에 얼마 파는지 아세요? 구천오백 원 팔아요. 근데 우리가 농협에 갖다 주면 얼마를 주느냐? 만 오천 원 갖다 줘요. 키로에. 그러면 그 사람들은 키로에 얼마예요? 사만 오천 원이 넘잖아요. 예? 세배 장사, 우리나라 유통구조가 잘못되어 있어요. 얼마 전에 뉴스 한번 나왔죠? 우리나라 유통구조 칠십, 팔십 퍼센트가 유통구조에서 다 먹는다. 그러면 우리가 농민들이 지금까지는 노동력 줄이고 이 포장 자체를 할 줄 몰라서 이걸 강원, 제가 사 년 전에 이게 강원도 공동 산채바위라고 강, 강원도에서 예산받아 공동 브랜드입니다. 산채바위. 이거 강원도에서 예산 줘서 이거 그냥 공짜로 해줘요. 이거는 농협 강원사업단에서 자기네 브랜드로 이 포장을 해서 하는데 이게 뭐냐면 여기다 눌러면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는 거야. 별도로 밭에서 채취해갖고 저온저장고 넣어놨다가 다시 포장실에서 사람 돈 사서 이거 포장을 해야 돼. 이거 저희는 뭐냐면 제가 이걸 구상을 한 거예요. 이게 아직까지 아까 이거 사, 사각용기 있죠? 여기 이게 토마토 넣는 데다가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왔다 갔다 해. 나물이 이렇게 삼각형이다 보니까. 그래서 안 움직이게, 안 움직이게 이렇게 맹기는 거예요. 이렇게. 백화점 사람들하고 미팅했는데 뭐냐면, 회장님 이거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 다 받아주겠다.
그래서 이, 이거는 우리가 채취하면서 밭에서 바로 포장을 해서 바로 박스에 넣고 저온저장으로 유통시키면 끝나잖아요. 포장 인건비가 필요 없잖아. 우리가 채취하면서 바로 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줄기, 열 줄기를 딱 담아서 삼백 그램, 삼백 그램, 이백오십 그램, 이백오십 그램, 사백 그램, 사백 그램 표준을 내서 가격을 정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삼백 그램으로 해달라 그러면 여덟 개가 삼백 그램일 경우가 있고, 이백 그램 해달라면 다섯 개만 넣으면 될 거고, 여덟 개만 삼백 그램, 이 숫자에 따라서 그램수를 할 수가 있잖아요. 표준을 내면. 그러면 이거 우리가 대형 마트에서 백 그램에 사천오백 원 팔고 있는데 우리가 이거 삼천 원만 받자고요. 백 그램당. 그러면 돈 되지. 그래서 제가 이 자문위원으로서 이거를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있고, 또 우리 강원도 산채하시는 분들이 이 표준화를 이거 삼 년 전에 제가 도에다 건의를 해서 했던 건데, 마트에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마트 롯데백화점에 들어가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이제 저거를 우리가 용기에다 해버리면 포장 비용 안 주고 판매 수수료만 주면 되잖아. 중간에 포장센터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한테 이, 이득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포장 방법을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우리 저 식품연구소 노희선 박사한테 내년도에 강원도에 정책적으로 용기 지원해줘라. 그래서 전번에 산채연구소에서 우리 강원도 회장단 회의할 때 건의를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년도서부터는 저 용기도 각 시군에 지원이 될 겁니다. 예. 예, 그래서 내가 살림에다 하더라도 희망을 갖고 장기적으로 계획을 갖고 그 저 산채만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수액도 받고요. 또 제가 또 하나를 더 추가하는 건 또 뭘 하고 있냐면, 저희 집에 와보셨 그 다래 보셨죠? 예. 그 다래를 제가 덩굴 이용을 해서, 다래는 지금 우리 강원도 산채협력단 그 박은구 교수랑 그 작년 달 구월 달에 발표한 게 있어요. 다래는 항당뇨, 항염, 항암 효과가 탁월하다라고 해요. 근데 다래는 수액이 엄청 나오죠. 다래. 예, 그 다래 수액이 항당뇨, 항염, 항암 효과가 탁월하다고 해요. 그리고 다래순 똑같다고 그래요. 다래 열매도 똑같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 앞으로 다래를 덩굴로 차광을 하세요. 그리고 저희 집 뒤에 또 완전히 또 바꿔놨어요. 수로, 물 빠짐 좋게 수로를 뺑 돌려 다 했습니다. 그래.
그리고 거기에다가 수로 위에다가 그 파이프로 해서 다래를 심어서 그늘 지게 하고 다래도 어, 키울 계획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삽목을 해서 이렇게 다래도 이렇게 그 자작나무는 수액도 받지만 그렇게 다래도 수액 받고 열매도 따고, 다래는 가을에 수확하잖아요.
예.
그다음에 그러니까 이월 달에 삼월 달에 수액 받고 사월, 오월 달에 다래순 따고 가을에 열매 따고, 예? 그 밑에 산마늘 심고, 어, 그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이런 자작나무 심어도 되지만 그런 다래를 활용하셔도 된다. 소나무 밑에는 조금 그, 좀 성장이 더뎌요. 안 되는 건 아닌데요. 백 퍼센트 소나무 밑에는 안 됩니다. 백 퍼센트 소나무 밑에는 뭐냐면 그, 그 자기 보호물질, 그, 저, 솔, 솔, 송진, 예, 자기 보호물질, 성장 억제 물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인위적으로 그, 어, 그죠. 미생물이라든가 분해를 빨리 시키는 미생물, 우리 센터에 주는 미생물 있죠. 그거에다가 완숙된 퇴비를 넣어주면 돼요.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돼요. 그 대신 성장이 늦다. 자, 이게 산마늘 포장 그 전에 들어서 아시겠지만 구 년이 됐는데 과연 돈을 얼마나 만졌을까요? 일 원 하나 못 만졌어요. 왜? 씨를 뿌려놓고 구 년 동안 그냥 쳐다만 보고 죽어라고 김만 맨 거야. 그러니까 크질 않는 거야. 어? 빼적하게 그냥 수확할 수 있는 상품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몇 년 전에 야, 분주해라. 분주해서 정식을 다 해라. 그래야 돈 나오지. 너 거기다 십 년을 더 벌어. 그래 돈이 되나? 돈 안 된다. 그래서 이제 똥꼬집을 자랑만 대다 하다가 나한테 홍구녕 나고 지금은 돈 잘 맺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낫으로 빕니다. 낫으로. 저걸 갖다 정식을 하고요. 그래서 아주 지금은 저 신났다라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텅텅 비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 퇴비를 저 위에다가 뿌리다 보니까 그 초파리, 굴파리 이런 피해들을 주, 줘서 어, 포장을 보니까 흰비단병은 없어요. 그런데 그 퇴비를 잘못 써서 어, 녹아지는 그런 게 좀 발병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건 이제 우리 고성에 있는 그 계좌 농장인데, 여러분들도 아마 이렇게 차광도 안 돼 있고 두둑은 높게 잘했어요. 물 빠짐 좋게. 예? 근데 여기 관수도 안 돼 있고, 어? 광환경, 수분환경이 안 돼 있고 토양환경만 잘 만들어 놓은 거야. 결국엔 심어서 다 죽였어요.
저게 중국 것만, 중국 것만 이천팔백만 원치가 들어갔어요. 그게 저한테 홍군형 나고요. 지금은 고성군 회장입니다. 한채 회장. 지금은 잘하고 있습니다. 조기 생산하기 위해서 지금 하우스 천이백 평을 해놨습니다. 저 따라서 하느냐고. 그래서 올해도 친구가 벼서, 어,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분 따서 여기 속초 농협 하나로마트에, 어, 만 칠천 원씩 입고가 됐어요. 그래서 잘 파는 사람들은 도매로 그냥 뭐 워낙 많은 양은 그냥 도매를 하고 직거래하는 거 직거래하고요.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에 직거래하고 못 파는 걸 그냥 도매 물류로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토양에 마른 그 마사토 토양이라든가 이런 데를 할 때는 물 빠짐이 너무 좋잖아요. 마사토는 그냥 주면 쑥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관수시설, 차가 이건 꼭 하세요.
질문 있습니다.
네.
아까 씨를 뿌렸을 때요. 구 년에 돼도 잎이 안 크고 그냥 뾰족하게 그냥 있다고 하였잖아요.
예.
그러면은 씨를 뿌려가지고 있는 거는 어떻게 해요?
직파, 종자 파종을 하고 삼 년 되면 전부 다 정식을 하셔야 돼요.
하나씩 뽑아서 심어야지.
예, 세 개, 네 개씩 정식을 하셔야 돼요. 정식. 이십오에 이십 간격이든 이십오에 삼십 간격이든 세 개, 네 개씩 모아서 심든가 아니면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단주, 한 주씩 심든가 이렇게 시-, 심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밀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크질 않아요.
되거든.
예.
그러니까. 그, 생각처럼.